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심을 전하는 보험방송 팀보틀입니다. 오늘 주제는 1에서 5종 수술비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테고, 또 이런 방송을 처음 보신 분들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제안서 받아보시면 아마 10중 8구 내가 받은 제안서의 수술비에는 1에서 5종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설계사분들이 1에서 5종 수술비를 탑재한 플랜을 많이 보여드린 걸까? 과연 이게 뭐가 그렇게 좋길래?
도대체 뭘까? 저희가 그래서 오늘은 1에서 5종 수술비가 좀 어떤 거고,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인가, 약관을 보면 어떻게 나와 있는지 이런 걸 좀 볼 텐데, 저희가 오늘 다뤄둘 포인트 한번 미리 정리해 드릴 테니까 이 포인트 위주로 저희가 말씀드린 그 내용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에서 5종 수술, 어느 수술 부위로 어떤 수술을 했느냐에 따라서 지급하죠. 모든 수술이 다 망라되어 있는 거는 아니죠. 모든 수술이 다 1, 2, 3, 4, 5로 구분되는 건 아닙니다. 보험사에서 해주는 것도 있고 보험사에서 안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전체 수술이 다 1에서 5종에 해당되는 건 아니다. 자, 두 번째, 이 1에서 5종은 질병, 상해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 약관에는 합쳐져 있습니다. 질병 1에서 5종 약관이 따로 있고 상해 1에서 5종 약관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1에서 5종이란 약관이 따로 있고 그 원인이 질병이었으면 이제 질병 1에서 5종, 원인이 상해였으면 상해 1에서 5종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개념은 관혈, 비관혈이라는 용어가 나올 겁니다. 요거 진짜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뒤에서 한번 저희가 천천히 말씀드려 볼 거고요. 마지막 포인트는 보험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범위가 다르다는 거죠.
예. 보험사마다 보장하는 그 범위가 조금씩 다른데 어떤 부분들이 다를 수 있는지, 어떤 부분을 알고 있으면 되는지 이 정도로 한번 1에서 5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이 약관 복잡하긴 한데 저희가 좀 풀어서 쉽게 좀
찬찬히 가보겠습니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에서 5종 수술비에 대한 분류표를 보면 피부 쪽이냐, 근골계 쪽이냐, 아니면 어떤 장기 쪽이냐, 이런 수술에 따라서 1종부터 5종까지 구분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가장 좀 대중적인 수술 몇 가지 좀 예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첫 번째 카테고리, 피부 유방의 수술. 자, 여기서 대표적으로 좀 눈에 띄는 게 뭐 기타 유방 수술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이 부분은 옆에 수술 종류가 1이라고 되어 있죠. 1종 수술비를 지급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그 가입한 금액이 1종이 20, 2종이 뭐 50, 3종이 100, 4종이 500, 5종이 1000 이렇게 돼 있다고 하면 1종에 해당되는 20만 원을 지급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기타 유방 수술에 뭐가 포함이 되어 있냐? 맘모톰 시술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골의 수술. 근골이 단어 어렵습니다. 근, 근육, 골, 뼈입니다. 그러니까 근육과 뼈에 대해서 요러요러한 수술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몇 종 몇 종에 해당합니다. 이런 거죠. 자, 7번 항목 한번 저는 좀 언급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비골 수술, 그러니까 이제 코뼈죠. 코뼈. 비, 코비. 코뼈 수술은 이 상품의 약관에서는 1종인데요. 근데 다만 밑에 단서가 있습니다. 비중격 만곡증 수술은 제외한다.
자, 그리고 여기에 드디어 관혈이란 말 나옵니다. 자, 8번 상악골, 하악골, 악관절. 자, 요거는 뭐 뼈의 부위일 거고요. 관혈 수술 나오네요. 맹장 수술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맹장 수술하기 위해서 이제 배를 이제 가르고요. 그럼 배를 가르면 이제 복부에 장기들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 맹장이 어디 있는지 보이겠죠? 그래서 그걸 딱 제거했습니다. 이게 관혈입니다. 자, 그럼 비관혈은 뭐냐? 자, 맹장 수술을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식도를 타고 이렇게 쭈르륵 들어가서 뭔가 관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그 맹장 부위만 쏙 떼어내갖고 다시 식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꺼냈습니다. 그렇다면 요거는 비관혈입니다. 그 제거하고자 하는 부위를 직접 보면서 꺼낸 거는 관혈, 그리고 보지 않고 다른 루트로서 이렇게 한 건 비관혈. 근데 문제는 이 경계에 있는 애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관혈과 비관혈은 좀 애매한 개념이고 사실 옛날 얘기입니다. 요즘에는 사실 관혈보다는 비관혈이 좀 더 많아지는 추세니까. 하지만 약관상에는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게 어떤 느낌인지는 좀 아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8번 항목 보면요, 상악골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상악골은 위 턱뼈예요. 위 턱뼈로 수술을 하는데 관혈 수술이어야지 2종이 나온다는 겁니다. 비관혈이다 그럼 2종이 아니란 얘기예요.
비관혈을 안 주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뒷부분에서 이제 좀 나올 것 같아요. 예, 1에서 5종은 관혈과 비관혈로 나눠서 보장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흡기계 흉부의 수술. 자, 여기서 좀 눈에 띄는 항목은 17번 편도 아데노이드 절제 수술. 아이들 태어나고 나서 이 수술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도 일종 수술 금액을 받을 수 있고,
순환기계 비장의 수술, 예, 말 어렵습니다. 혈액의 흐름, 뭐 이런 거, 혈액이 순환하는 시스템, 이런 거를 좀 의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항목들 쭉 있습니다. 22번부터 29번. 근데 이제 여기서 뭐 우리한테 좀 익숙하다 하면 23번 정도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정맥류 근본 수술 또는 손가락, 발가락 혈관 관혈 수술. 하지정맥류가 많죠. 일종에 해당된다, 그런 뜻이고요.
밑에 28번에도 보면 그 인공 심박조율기 같은 거 있잖아요. 부정맥 같은 거, 심장 박동수가 불규칙하게 뛸 때 이걸 일정하게 띄워주는 심박조율기를 이식하는 수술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또 3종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고요. 소화기계의 수술.
저는 이 부분이 가장 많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소화기관이 이제 워낙에 다양하기도 하고, 네, 항목도 보면 가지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36번에 담낭, 담도 관혈 수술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와, 이거 뭡니까 이거?
담낭 같은 경우에는 담낭염, 이런 염증으로 인해서 이 쓸개를 떼내는 거, 담낭 절제술을 시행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거든요. 자, 이랬을 때 3종 수술이라고 돼 있죠. 근데 그 옆에 또 조건부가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개복술을 수반했을 때 3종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관혈 수술이면서
맞아요. 근데 만약에 담낭 절제술을 했는데 비관혈로 했다 그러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그렇죠.
3종이 아니라 또 다른 종을 받게 되는데 그것도 좀 뒤에서 같이 묶어서 설명을
예, 예.
일단 비관혈은 어떻게 되는지는 저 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게요. 41번 충수절제술, 이제 맹장이라고도 하죠. 이거를 맹장을 뗐을 때 2종에 해당되는 금액을 받을 수 있고요. 자, 또 쭉 내려오다 보면 마지막에 44번 치루, 탈항, 치핵, 근본 수술. 물론 근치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수술은 제외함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근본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여기서도 1종의 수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뭐 흔히 이야기하는 뭐 치질 관련 이야기죠. 비뇨기계, 생식기계 수술. 자, 요거는 그냥 언급하는 그 내용 그대로 비뇨기, 생식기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47번 방광류 요실금 교정수술. 요실금 수술. 예, 1종. 또 제가 보기에 이제 좀 종종 볼 수 있는, 사실 종종이라기보다는 좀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54번 제왕절개 만출술. 예, 제왕절개 수술이죠. 예, 요거는 1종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내분비계의 수술 이런 항목이 있고, 또 신경계의 수술, 그리고 시각기의 수술. 하나 눈에 띄는 건 뭐 63번의 안검하수, 왜 눈꺼풀 처졌을 때 그 수술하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은 또 일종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또 여전히 이제 시각기 나오는데, 여기서는 사실 요거 많죠. 71번 백내장 수정체 관혈 수술. 물론 관혈 수술일 때입니다만 1종입니다. 백내장 수술이죠. 1종.
그 다음에 뭐 청각기의 수술 뭐 이런 그룹도 있고요. 또 상기 이외의 수술, 여기서 눈에 띄는 건 뭐 체외충격파 쇄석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또 흔하게 주변에서 접할 수 있는 그런 치료죠. 이런 것들도 2종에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88번이 중요합니다. 아까 저희가 앞서서 이제 관혈, 비관혈 말씀드렸고, 예, 중간중간에 지금 보면 관혈 수술, 관혈 수술이 나왔었잖아요. 그럼 도대체 비관혈 수술은 1에서 5종에는 안 해주는 건가? 비관혈 수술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88번입니다. 내시경에 의한 내시경 수술 또는 카테터, 고주파 전극 등에 의한 경피적 수술. 이 경피란 얘기는 이제 피부를 통과해서 뭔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바로 대표적인 비관혈입니다. 자, 요거 할 때는 요렇게 보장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밑에 나와 있죠. 뇌하고 심장을 만약에 내시경 카테터 고주파 전극으로 한다? 3종. 그리고 후두, 흉부 장기, 복부 장기, 척추 사지관절, 비관혈, 내시경 카테터로 한다? 그러면 2종. 그리고 비뇨기, 생식기, 손가락, 발가락, 내시경 카테터, 고주파 전극 1종 이렇게 되는 겁니다. 즉 관혈 수술일 때는 앞에 쭉 나왔고요. 비관혈일 때는 이렇게 부위별로 1종, 2종, 3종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아니, 요새는 암도 비관혈 수술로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도 여기에 해당이 되냐? 암에 관련된 수술했을 때는 이 종류에 따라서 3종과 5종으로 나눠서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수술이라고 조금 우리는 이야기는 어렵지만 방사선 치료 있죠. 항암 방사선 치료. 자, 요것도 3종입니다. 자, 약관에 보면은 악성 신생물 근치 방사선 조사. 악성 신생물을 없애기 위해서 방사선을 쏘인다. 그러면 이럴 때는 3종. 뭐 감마나이프 이런 거 할 때는 3종. 방사선 관련도 이 1에서 5종에 포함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기까지 쭉 들어보시면, 와, 1에서 5종 수술비라는 게 아주 작은 제왕절개부터 뭐 치핵 이런 수술부터, 그리고 암, 뭐 뇌, 심장 이런 수술까지도 전체적으로 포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장 범위가 넓으면서도 또 작은 것들은 그 작은 거에 준하는, 또 큰 수술은 큰 수술에 준하는 이런 보험금이 매회 지급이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수술할 때마다.
다만 좀 이제 약관을 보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약관에 대한 얘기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회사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저희가 설명드린 이 약관은 특정 회사의 약관인 건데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아까 저희가 비골 수술, 제가 잠깐 설명했던 부분이네요. 이 코뼈 수술이 있죠. 자, 요거가 있는데 비중격 만곡증을 수술하는 경우 되는 경우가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비중격 만곡증 수술 제외라고 되어 있는 거는 코뼈 수술을 했지만 그게 비중격 만곡증 관련이었다? 그럼 보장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또 어떤 회사는 되는 회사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또 치핵, 치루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자, 이런 것들도 예전에 1에서 5종 수술비 쪽에서는 보장이 안 되다가 이런 것들 좀 많이 확장을 시킨 상태죠. 그래서 많은 보험사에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안 되는 회사도 일부 있긴 한데 되는 회사가 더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왕절개도 좀 다릅니다. 뭐 제왕절개하면 아까 1종이라고 약관에 있었지만 어떤 회사는 보장이 되고 어떤 회사는 안 되기도 합니다.
자, 요실금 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뭐 한 절반 정도 되네요. 절반 정도는 되고 또 절반 정도는 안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안검하수 관련 수술 많이 하시잖아요. 안검 내반증이 포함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검 내반증으로 안검하수를 하신다. 어떤 회사 1에서 5종은 되고 어떤 회사 1, 5종은 안 되고.
최근에 그 실비가 변화되는 좀 기조를 보면서 저희도 좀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이게 예전 실비 같은 경우에는 수술비가 사실은 따로 가입이 돼 있지 않았어도 실비로 청구해서 얼마든지 그 부분을 충당할 수 있었기 때문에 부담이 안 됐었는데, 지금 5세대 실비 얘기가 막 나오고 있잖아요. 얘기 들어보면 이 비급여 관련된 수술이 사실 되게 많은데 이런 것들에 대한 본인 부담금이 되게 많이 높아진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행 30%에서 뭐 많게는 50%, 혹은 심지어 특정 치료 같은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뭐 90% 이렇게 될 거다. 확정은 되지 않았지만, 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와, 실비가 커버할 수 있는 이 수술의 영역이 점점 좀 좁아지고 있구나. 그래서 1에서 5종 수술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좀 웬만큼 보험료 부담이 안 된다고 하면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저조차도 그동안은 사실 1에서 5종 수술비가 이제 없었거든요. 진단비에 좀 많이 집중을 해왔습니다. 실비로 커버할 생각이었던 거죠. 그렇게 고객분들하고 상담도 했고 또 제 보험도 1에서 5종 수술비가 이제 없었는데 최근에 이런 이제 기류를 이제 몸소 느끼면서 아, 1에서 5종 수술비라는 걸 좀 해야겠다. 이게 미래에 필요하겠다.
자, 그래서 이제 이 1에서 5종 수술비 참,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고, 뭔가 보험을 새로 가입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걸 넣지 말지, 아니면 기존의 보험이 있는데 이 수술비만 또 따로 가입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이런 것도 궁금한 분들 있잖아요. 자, 그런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 검색창에서 팀보틀 검색하시고요. 궁금한 부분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설계부터 심사, 가입까지 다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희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